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No. Knock, knock. Okay, yes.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Okay, reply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좋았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귀찮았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죠.
아니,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니,
예, 대장님.
뭐해?
작업 듣고 있습니다.
정신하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뭐라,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뭔가 있어요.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